이번 강의에서는요, 단순 현재 유의사항을 공부합니다. 말 그대로 단순 현재에서 조심할 것들 한번 알아보자는 얘기입니다. 제목은요, 시간 조건 부사절에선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 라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조심할 게 미래 대신이란 말이 미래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앞에서 현재가 때론 미래를 대신할 수 있다고 했죠. 그때는 뭡니까? 현재를 쓰건 미래를 쓰건 다 됐지만 그런 경우가 바로 시간 조건 부사절에 포함될 땐 미래를 쓰면 안 됩니다. 자, 이게 좀 말이 어렵나요? 아마 한 번쯤 다 들어보셨던 말일 겁니다. 영어를 공부하셨던 분들이라면. 자, 이거를 정리해 보도록 하죠. 예문과 함께 봅니다. 먼저 아래쪽 표를 보도록 하죠. 자, 예문 볼까요?
When the movie will release next month, I will see it.
자, 일단 release란 동사는요, 뭐뭐를 풀어준다는 얘기인데 주어가 영화니까 영화를 풀어준다는 얘기는 영화가 개봉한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영화가 다음 달에 개봉할 때 나는 그걸 볼 거야 라는 문장입니다. 영화가 개봉하는 것도 미래니까 will 썼고요. 내가 그걸 볼 것도 미래니까 will 썼겠죠. 따라서 이 문장 O일까요? X일까요? 당연히 X입니다.
X.
그러니까 뭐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왜 X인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when이란 종속 접속사부터 컴마까지를 묶으면 이게 바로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 부사절이 되겠죠. 시간 부사절을 포함한 요 전체 문장을 우리가 바로 주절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시간 부사절일 땐 말입니다. 그 안의 내용이 비록 미래의 일일지라도 절대 미래를 쓰지 않습니다. 현재를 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will이 지워지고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s까지 붙여주는 센스 잊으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시간 부사절을 만드는 건 어떤 경우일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앞에 붙으면 됩니다. When이라든가 until, as soon as라든가 뭐 before, after 많이 있겠죠? 이런 접속사가 나오고 그 뒤에 나오는 문장은요, 비록 미래지만 미래를 쓰면 안 되고 현재를 써야 됩니다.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왜요? 당연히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쌤, 시간 부사절은 왜 현재를 써요? 자, 제목은 시간 조건 부사절이지만 지금 이 페이지에서는 시간 부사절만 설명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조건 설명할게요. 좀 다릅니다. 시간 부사절은 왜 현재를 쓸까? 바로 앞 페이지 강의를 잘 들으셨던 분은 아마 아실 겁니다. 바로 어떤 경우이기 때문에? 그렇죠. 거의 확실하게 예정된 미래는 그냥 현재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적용이 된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생각해봐요. 다음 달 영화 개봉할 때 난 그걸 볼 거야 라고 말을 했다면 다음 달 영화 개봉은 어떤 상태입니까? 그렇죠. 바로 확실하게 예정된 상태입니다. 즉 이미 포스터 나와 있고 개봉 날짜도 찍혀 있고 이런 경우겠죠. 그러니까 개봉할 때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따라서 여기 시간 접속사 뒤에 나온 내용 자체가 미래일지라도 그건 이미 확실하게 예정된 미래이기 때문에 미래를 쓰지 않고 현재를 쓰는 겁니다. 조심할 건 꼭 이때는 현재만 써야 됩니다. 질문 또 나올 법하겠죠. 선생님, 뒤쪽에 있는 will은 왜 현재 쓰면 안 됩니까? 왜냐하면 이 뒤쪽에 있는 건요, 앞에 게 기본적으로 되고 난 다음에 내가 보러 가겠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의지 미래입니다. 앞으로 공부하겠지만 will이라고 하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단순 미래와 의지 미래가 있는데 이건 내가 보러 가겠다는 내 의지가 담긴 거기 때문에 이때는 will을 써줘야만 합니다. 앞에 요 시간 부사절에서만 미래를 쓰지 않는다. 이게 중요하죠. 자, 다른 예문과 함께 조금 더 다져보겠습니다.
As soon as Tom arrives here, we will go out.
자, 뭐뭐 하자마자죠. 탐이 여기 도착하자마자 우린 밖으로 나갈 거란 말입니다. 자, 이 말을 누가 내뱉었건 간에 이 말을 한 시점의 상황은 탐이 이미 오기로 되어 있는 상황이겠죠. 이해되십니까? 아마도 오고 있겠죠. 자, 그러니까 오면 나갈 거란 얘기입니다. 아직 도착 안 했지만 도착할 게 확실한 미래니까 현재를 쓰고 있습니다. 다음 예문 보도록 하죠.
Stay with Nancy at home until I come back.
오케이. 자, until과 till은 같은 의미입니다. 명령문이죠. 낸시와 함께 좀 집에 있어. 내가 올 때까지 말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아마 뭐 낸시를 맡기고 어디 가는 아줌마겠죠. 아줌마 돌아올 거 어떻습니까? 확실히 돌아오겠죠. 내가 돌아올 거라는 게 이 문장 속에 이미 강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만약 안 돌아오면 이 애를 버리고 가는 거죠. 이런 엄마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요 이제 여기죠. 접속사부터 여기까지 해서 분명히 돌아온다는 게 미래 내용이지만 현재를 쓴다는 겁니다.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의 문장도 가능합니다.
You'll find out the answer while you are reading this book.
자, 당신은 답을 찾게 될 겁니다. 뭐 하는 동안에? while은 뭐 하는 동안이겠죠? 당신이 책을 읽고 있는 동안에 말입니다. 자, 현재 진행을 썼죠? 사람들이 시간 조건 부사절엔 미래 대신 현재라고 하니까 꼭 단순 현재, 현재형만 되는 줄 아는데 현재 진행도 가능해요. 물론 현재 완료도 가능합니다.
You'll find out the answer when you have read this book.
자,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요. 앞에 거는 뭡니까? 당신이 책을 읽고 있는 동안에, 읽는 도중에 아, 이게 답이구나 를 알게 될 거란 얘기고, 밑에 문장은 현재 완료니까 기본적으로 책을 다 읽고 나면 아, 알겠다 라는 뉘앙스가 좀 차이가 있겠죠. 자, 기본적으로 여기 접속사부터 어디까지? 요 끝에 요 시간 부사절에서 현재를 쓰고 있지만 다 미래 일이겠죠. 물론 이 주절에는 원래대로 미래를 써줘야 됩니다. 자, 이해가 좀 되셨길 바라고 묶어서.
지금처럼 단순 현재뿐이 아니라 현재 진행이라든가 이런 거죠. 현재 완료도, 그죠? 미래 대신에 현재의 의미로 쓰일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바로 시간 부사절의 내용은, 즉 시간 접속사 있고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은 거의 확실하게 정해진 미래이기 때문에 그냥 현재를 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조건 부사절, 흔히 말하는 if절인데요. 이때도 미래 쓰면 안 되고 현재를 씁니다. 이를테면 똑같은 문장일 때 여기 when 빼고 if를 넣어도 마찬가지 현재 쓴다는 얘기인데 조심할 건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가 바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설명하도록 하죠.